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보성 파워텍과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들어 국내 증시에 이렇다 할 호재가 나오지 않자, 시장이 일정 구간에 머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시장이 주춤하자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종목들이 공매도에 타기시되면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상인데, 황 자, 개인 투자자들을 달리기 위해 한시적으로 금지했었던 이 공매도가 올해 전면 재개가 되었었고, 이후 시장이 좋은 흐름을 보이자 공매도가 폭발적으로 되면서, 현재 코스피 공매도 순보유잔고가자그 마치 10조 원을 돌파함과 동시에 다수의 종목들이 피해를 보면서 시장 상승 자체를 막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금융당국이 코스피 5천을 외치면 뭐하나요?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르는 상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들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지금 우리 보성 파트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아무래도 요즘 시장은 좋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뭐 돈을 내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버는 불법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이 상승장에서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 ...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시작전에 이렇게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시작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8월 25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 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비츠로시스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이렇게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바로 당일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 또 이날 스윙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던 한국 화장품 종목의 경우 바로 이틀 뒤에 1차 매도를 진행하면서 무려 52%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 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두 개에서 세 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 함께 간혹 가다가 전태모 뭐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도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해당 채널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선착순 이런 거 없이 종목 선정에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이렇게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최근 원전과 관련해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터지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녹색에너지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태양광이나 풍력, 수력 이런 친환경 발전들이 떠오르실 것이고 한마디로 누가 봐도 좀 깨끗한 이미지의 에너지부터 생각이 나실 텐데 사실 원자력 발전도 세계적 기준으로 본다면 녹색에너지가 맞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세계 환경 규제를 주도하는 유럽연합이 이미 22년부터 규정을 해왔었고 기존까지 위험성과 환경 파괴 가능성 등으로 발시당하던 원자력에 대해 세계적인 시설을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와 동시에 우리나라도 탈원전 정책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고 세계적 흐름이 달라지자 국내 원전을 운영하는 공기업인 한국 수력 원자력이 체코 수출에 최종 서망하면서 무려 16년 만에 해외 수출에 성공한 만큼 향후 기대감이 정말 엄청난 상이죠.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 이번에 따는 체코 사업은 총 사업비만 무려 26조 원이 투입되는 체코 역사상 최대 투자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번 수준은 유럽 시장에서 굴제 원전 기업인 프랑스 전력공사와 세계적 원전 기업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를 따돌리고 쟁취했다는 점에서 K-원전이 수출 코리아의 캐시카우가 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사항인데요. 자, 지금 전 세계 AI 인공지능과 전기차 등등 미래 첨단 산업 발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적이고 트럼프도 직접 나서서 원자력 발전 촉진을 위한 행정명령에 발빠르게 서명할 만큼 지금 원전이 유력한 에너지원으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많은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대응은 어떤 식으로 해나가면 좋을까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전 세계가 미래 산업 육성에 필수적인 전력만 공급을 위해 너도 나도 원전에 뛰어들고 있지만 실제로 원전 수출이 가능한 국가는 세계적으로 미국을 비롯해 한국까지 총 5개 국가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보다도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사인건 확실하겠죠. 자, 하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로서 접근을 했을 때 국제정세적 그리고 정책적인 호재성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쉬지 않고 상승만 나오는 것은 아닐 뿐더러 이미 원정 관련 주들에 뛰어든 크고 작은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들을 크게 흔들면서 가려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사 단한 줄에도 급등락이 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자, 실제로 수많은 주주님들께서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들로 바쁘실 수 있으실 것이고 순간적인 수급과 이슈들을 체크하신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사들이 나오기 전에 한발 빠르게 정보들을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수급 체크를 통해 실시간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보성퍼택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고 이미 자그마치 1천 분이 넘는 주주님들께서 저와 함께 세력들 패턴에 맞춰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리고 계신 상항인데요 자, 여러분들, 보성파어때 혹은 원정 관련주 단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010 -4887번. 해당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보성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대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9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 전 종목을 바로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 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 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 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 을 터뜨리며 상단 매물대를 체크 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않았음을 보여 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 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4887번 해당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감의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발 빠르게 문쳐 주셔서 25년 하반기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